자, 192. 64번. 자, 64번 보면 A가 1, 1, 0, 1일 때 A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 세제곱 해서 어디까지? A의 10제곱까지가 A, B, C, D가 된다라고 합니다. 이럴 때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D의 값. 그러면 A는 그대로 얘야. 그러면 A의 제곱은 뭐가 돼? A의 제곱은 1, 1, 0, 1 곱하기 1, 1, 0, 1이 될 거니까 가로 세로 그러면 1, 0, 1 1, 1, 2 0, 0, 0 0, 1, 1. A의 세제곱은 A의 제곱 1, 2, 0, 1에다가 다시 1, 1, 0, 1을 곱해주는 거야. 그러면 또 가로 세로 해주면 1, 3, 0, 1 이렇게 나와. 그러면 얘네의 규칙이 뭐야? 1일 대 2고 제곱하면 나머지는 다 그대로인데 뭐만? 1행 2열의 숫자만 플러스 1씩 가네. 맞아요? 그러면 다 더하래. 그러면 1이 몇 개? A는 1이 몇 개? 10개. B는 1부터 어디까지? 1 더하기 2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10까지 더한 거 55. C는 0을 10번 더해봤자 0. D는 D도 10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55 이렇게 나오겠지. 92도 없어요. 93.
67번이요.
67번?
1367번이요.
자, 67번. A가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A의 25제곱에 XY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래요. 자, 그러면 A의 제곱을 구해볼까요? A의 제곱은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래서 얘를 이렇게 곱해주면 4, 3, 1, 6, 3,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1 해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플러스 1 마이너스 2. 자, 다시 a의 세제곱은 1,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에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얘를 또 계산해 주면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3, 마이너스 3, 0, 마이너스 2 플러스 2, 0, 마이너스 3 플러스 2 마이너스 1. 그러면 a 세제곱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a 세제곱이 마이너스 2라는 건 a의 25제곱이라는 거를 세제곱으로 나타내면 8, 3, 24에다가 곱하기 a의 xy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런데 얘가 얼마라 그랬어? 마이너스 2. 그러면 마이너스 2의 8제곱이라는 건 마이너스는 짝수제곱인 거니까 플러스가 되고 2의 8제곱이 되니까 그냥 2. 그러면 a 곱하기 xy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러면 a가 뭐였어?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 x, y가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둘이 계산해주면 합 2x 플러스 3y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가 될 거니까 2x 플러스 3y는 마이너스 1이 되고 x 플러스 y가 1이 될 거니까 둘이 연립해주면 2x 플러스 2y는 2가 될 거고 둘을 빼주면 y가 얼마? 마이너스 3. 그러면 x가 얼마? 4 이렇게 나오면 되죠.
쌤, x 플러스 y가 왜 1이에요?
어? 잘못했다. X 플러스 y가 2. X 플러스 y가 2. 그러면 얘가 4. 그러면 y가 마이너스 5. Y가 마이너스 5면 x는 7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93도 없어요. 94. 95. 96.
85번이요.
85번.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4e가 0행렬을 만족시킬 때 A의 30제곱은 K의 단위 행렬이라고 합니다. 세제곱식을 나타내면, 자, 이런 거 어떻게 하냐면 얘가 단위 행렬이 있으면 곱셈 공식이 성립한다 안 한다? 성립한다. 곱셈 공식이 있으면. 자, 얘를 봐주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얘를 a 곱하기 2에 플러스 4, 2의 제곱은 영행렬로 볼 수 있겠네. 그러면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내가 양변에 여기다 뭘 곱해주냐면 세제곱씩 나오기 위해서 a 플러스 2, 2를 곱해주는 거야. 그러면 a 플러스 b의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그러니까 뭐가 된다? a 세제곱 플러스 8, 2의 세제곱이 뭐가 돼? 0이에요. 그러면 a 세제곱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8, 2. 어차피 2의 세제곱은 2와 같을 거니까. 그래서 내가 여기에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8, 2의 몇 제곱? 10제곱이 K. 그러면 2의 30제곱 2, 아니 맞지? 2의 30제곱. 그런데 얘는 보기에 이렇게 안 나와 있네. 그러니까 8의 10제곱 이렇게 나오면 되죠. 안 돼 있는데? 숙제 한 사람 손. 숙제 한 사람 손. 둘. 96 없어요. 97.
90번이요. 91번.
90번, 91번. 자, 90번부터 봅시다. 자, 90번. 두 2차 정사각행렬 AB에 대하여 A-B의 제곱이 2이면 A는 B이다.
우리 곱셈 공식이 성립한다 안 한다? 행렬은 얘가 꼭 0이 돼서 얘가 2가 돼서 여기가 여기 AB랑 같으면 뭐가 돼? 영행렬이 될 거잖아. 근데 뭐야? 말이 안 되지 않나 아예? 얘가 단위 행렬이면 A는 B다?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2인데 얘가 A-2래. 그럼 말이 아예 안 되는 거야. 영행렬이 아닌 거니까. 얘네들 같을 이유가 없어. 단위 행렬이 되면. 2번 AB가 0이면 BA도 0이다. 우리가 행렬은 곱셈을 할 때 앞에 거를 열로 하고 뒤에 거를 행으로 하죠. 아, 행으로 하고 열로 하죠. 그 다음에 얘네 교환법칙이 성립한다 안 한다? 성립하지 않는다. 그래서 얘가 영행렬이 된다고 얘가 무조건 영행렬이 되지는 않아요. 3번 AB의 제곱은 A제곱 B제곱이 아니라 뭐가 돼야 돼? AB, AB가 돼야 돼요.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으니까. A 세제곱이 2고 A 다섯 제곱이 2면 A는 2이다. 그죠? 답은 4번. 세제곱이 돼 있을 때 무조건 홀수 차수니까 무조건 A는 2가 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A제곱은 B제곱이 2면 A랑 B랑 같고 A가 마이너스 B다. 아니요. 이거는 무조건 맞다고 할 수는 없어요. 얘네가 단위 행렬이 될 수도 있고요. 자, 91번. A-B의 A 플러스 B가 A제곱 마이너스 2BA 마이너스 B제곱이래. 얘를 2BA. 얘를 원래 전개해주면 뭐야? A제곱에 플러스 AB에 마이너스 BA에 플러스 B제곱이잖아. 얘가 A제곱 마이너스 2BA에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이라는 소리는 얘랑 뭐야? 마이너스 B제곱. 얘랑 얘랑 사라지고 얘랑 얘랑 사라질 거잖아. 그래서 얘를 이렇게 넘기면 A, B는 마이너스 B, A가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 기역 A제곱 B제곱은 AB의 제곱이 된다. 얘는 뭐가 돼? A 곱하기 B 곱하기 A 곱하기 B야. BA가 뭐라고? AB 마이너스 AB. 그러면 A 곱하기 마이너스 AB 곱하기 B가 돼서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이 돼야 돼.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없네? 그러니까 틀리는 거야.
자, 니은 a제곱 b제곱은 b제곱 a제곱. 잠깐만. AB랑 마이너스 BA랑 같다. 저식 하나로만 해야 되는데. 자, 내가 얘를 제곱을 해보자. 그러면 AB의 제곱은 마이너스 BA의 제곱과 같아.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똑같이. 그러면 얘는 A 곱하기 B 곱하기 A 곱하기 B가 돼서 얘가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AB. 그러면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이 돼. 얘를 계산해주면 BA 곱하기 BA가 돼. 그럼 AB가 뭐가 돼? 마이너스 BA. 그러면 마이너스 B제곱 A제곱이 돼. 그러니까 얘네들이 플러스 플러스가 되면 뭐가 된다? A제곱과 B제곱은 A제곱 B제곱은 B제곱 A제곱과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디귿. A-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얘를 전개해주면 A제곱, 우리 얘를 계산할 때는 A-B의 A-B로 나타내야 되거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B의 마이너스 BA의 플러스 B제곱으로 나와. 그런데 BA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BA가 AB. 그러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러니까 디귿도 성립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됐나요? 자, 남은 시간은 200페이지까지 풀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풀이하겠습니다.